네, 저번에 했던 해양저항성설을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좀 추가를 안 한 게 있어서 이게 저번에 이제 해령에서 이제 멀어질수록 이렇게 나이가 증가한다 라고 했었습니다. 네, 해령에서 여기 해령이 있다고 하면 멀어질수록 나이가 증가한다 했는데, 그러니까 해령에서는 나이가 이제 새롭게 생성된 해양 지각이기 때문에 나이가 굉장히 적은 거죠. 그래서 이 자료를 보면은 해양 지각 연령 분포거든요. 그래서 이런 해령 근처에서는 굉장히 이제 나이가 적죠. 검은 진할수록 나이가 적은 거고, 이렇게 하얀색에 가까울수록 나이가 많다라고 나와 있는 자료인데, 해령이 여기 있는 거거든요. 여기가 이제 남태평양 쪽에 해령이 있고요. 또 여기 보면은 이게 유명한 그 대서양 중앙 해령인데, 여기도 보면 굉장히 이제 활발하게, 활발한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렇게 새로운 지각들이 생성되고 있어서 마그마가 분출되고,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검은색이 해령을 따라 이렇게 검은색이 있고요. 또 이렇게 확장하다가 결국에 이렇게 이제 확장을 하겠죠. 어떻게 확장하는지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그래서 여기 근처에 일본 해구가 있습니다. 해구. 이 해구 근처에도 하얀색이 굉장히 많이 분포한, 약간 검정색보다는 좀 더 그런 흰색에 가깝죠. 이런 거는. 그래서 이제 해령에서 멀어질수록 나이가 많고, 해구 근처로 가면 굉장히 이제 나이가 많아지는 거죠. 네. 보면서 좀 특이했던 점은, 해구보다 이제 해구가 없는 쪽이 오히려, 이런 곳 하얀색이 완전, 완전 흰색을 띠고 있는데, 해구가 없거든요. 근데 오히려 이런 고립된 곳에서 연령이 더 많다. 그래서 해구가 이제 해양지각이 소멸하는 곳이라고 하지만 그보다 더 나이가 많은 곳은 충분히 있을 수 있죠. 오히려 해구가 없는 곳이 좀 더 나이가 많을 수 있다라는 점. 보면 여기도 이제 나스카판이 여기 있거든요. 이렇게 아마 이렇게 생긴 것 같은데, 여기도 이제 안데스 산맥이 여기쯤에 있고 이렇게 해구가 있는데, 여기 보면 정말 약간 이렇게 하얀색 있죠. 이게 약간 대륙판 쪽에 가까운 그런 쪽에 이죠. 그럼 보면 굉장히 나이가 많은 거를 하얀색이 약간 있는 걸 볼 수 있죠. 이런데. 또한 여기 대서양 쪽에는 해구가 딱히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보면은 나이가 많죠. 그런 걸 좀 볼 수 있고요. 북극 쪽은 말할 것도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중요한 거는 이런 게 아니라 사실 해령 근처가 나이가 적은 편이고 이런, 네, 그런 자료를 해석하는 방법이죠. 해령이 이렇게 판과 판 사이 경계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네, 그렇고요. 이게 그래서 이제 해구에서 이제 그 해양 지각이 소멸한다는 또 첫 번째 증거가 될 수 있고요. 나이가 많으니까 이제 소멸된 거죠. 나이가 많아진 다음에, 네, 그래서 그리고 결정적인 증거는 이겁니다. 해구가 이제 그 맨틀 대류의 하강부, 여기 연약권도 이제 맨틀의 최상부층이거든요. 맨틀이죠, 그냥. 맨틀 대류를 하면서 이렇게 섭입되는데 해구로. 근데 이제 사람들이 그 지진이 섭입대 근처에서 이제 지진이 어떻게 발생하나 그런 깊이를 좀 조사해봤더니 해구 근처에서는 이렇게 70km, 네, 이상 이하의 깊이로 굉장히 낮은 깊이에서, 얕은 깊이에서 발생하는데 점점 이제 깊어지는 걸 관찰했습니다. 그러니까 네. 이걸 보고 이제 섭입대에서 이런 구조로 되어 있는 거구나 예측을 했고요. 실제로도 그런 걸로 알고 있고, 네, 그래서 이제 점점 진원이, 그 지진이 발생한 진원지가 깊어지는 것을 확인한 거죠. 네, 그래서 이렇게 깊어지는 데를 베니오프 대라고 부르고요. 섭입대고요. 네, 이런 거로 이제 해양적 확장설에서 해양 지각의 소멸을, 네, 설명한 증거가 되는 거죠. 여기서 소멸을 하고 있는, 소멸을 한 거죠. 네, 들어가면. 그래서 네, 여기 보면은 그래서 하얀색 0에서 70km 깊이에 발생한 지진 이런 걸 이제 천발 지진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여기 이건 이제 중발 지진이라고 하고요. 중간 정도. 그리고 이제 깊은 곳에서 거의 300km 이상에서 발생한 지진은 이제 심발 지진이라고 합니다. 이런 거는 용어로 알아두면은 좋아요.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 그리고 이 자료는 네, 이것도 찾은 건데 이렇게 옆 양쪽으로 해령에서 해양지역이 생성되고 확장하면서, 네, 그 기간 동안 이제 역자극기와 정자극기가 반복되면서 이런 고지자기 줄무늬가, 네, 찍히는 거를 표현한 자료고요. 보면은 요 정도의 해양 지각이 요 정도였다가 이제 계속 넓어지고, 네, 이런 거를 표현한 것도 있습니다. 네, 해저 고지자기 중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 해양저 확장설의 증거가 될 수 있고요. 증거를 알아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변환단층인데요. 이제 변환단층은 1965년 윌슨이 주장했습니다. 윌슨이 이거를 주장했다기보다 이거를 발견했어요. 그냥 뭐냐면은 이제 대서양 중앙해령 이렇게 해령이 여기 이렇게 있고 굉장히 많은 해령이 있어요. 이거 다 해령인데 여기 엄청나게 많은데 해령과 해령 사이에 해령에서 지진이 난다 그런 거는 알려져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사이에 이곳 해령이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는 그런 이제 해양 지각의 운동 방향, 이동 방향이 반대인 이 부분을 변환단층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이곳에서는 심발 지진도 중발 지진도 아닌 천발 지진, 얕은 지진이죠. 이게 자주 발생한다 라고 했습니다. 이게 윌슨은 이 변환단층이 형성되는 이유를 그 맨틀 대류의 상승부인 이 해령에서 생성된 해양 지각이 확장할 때 변환 단층의 양쪽에 이쪽에 있는 해양 지각이 상대적으로 반대 방향으로 이동하고 있죠. 네, 반대 방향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생성된 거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이것도 단층인 거죠. 이 발견은 이제 이게 이렇게 판이 이렇게 나눠져 있구나를 생각을 하게 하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판구조론에 영향을 미쳤죠. 네, 판구조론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변환단층 다음에 나온 게 판구조론이고요. 이렇게 해서 지구의 이런 변동에 대한 이론들을 좀 알아봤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정리를 좀 해보자면은 이제 처음에 했었던 게 이제 베게너의 대륙 이동설이고요. 이게 처음으로 나온 거예요. 그 다음이 홈스의 맨틀 대류설입니다. 그 다음에 나온 게 이제 음향측심법이 나오고, 음향측심법이 이제 개발된 다음에서야 이제 그 헤스와 디츠의 헤스와 디츠의 해저 확장설, 해양저 확장설, 이것이 이제 나왔죠. 대륙 이동설에는 맨틀 대류, 그러니까 이게 판 이동의 원동력을 설명하지 못했고, 그 다음에 그것을 설명할 만한 홈스의 맨틀 대류설이 나왔는데 결국 결정적 증거가 없었고요. 그 다음에 해저 지형을 탐사하는 음향채취법이 나오고, 그렇게 해서 해저 지형을 알게 된 다음에 이제 해양저 확장설, 네, 이런 해양저 확장설이 나오고, 그런 이후에 또 다양한 증거가 나오고 이제 변환 단층을 발견하면서 방금 말한 윌슨이 발견했죠. 네, 이 변환 단층을 발견하고 그러면서 이제 판구조론으로, 네, 그렇게 해서 판구조론까지의 이런 그 이전에 이론들과 그런 발전 과정을 알아봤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